자, 십일 번 풀이할게요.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에이엔은 무한대로 가는데 이런 거는 수렴하죠. 일단 수렴하는 수열을 찾는 게 조-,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수열을 첫 번째로 이런 수열을 씨엔이라고 두고 씨엔은 팔로 수렴하고 있죠. 어, 이렇게 가고 여기 보니까 에이엔은 발산하지만 에이엔분의 비엔, 뭐 비엔분의 에이엔은 뭔가 수렴할 것 같이 생겼죠. 그래서 추측으로, 추측으로 에이엔분의 비엔은 어, 수렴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보시는 거예요. 추측을 해봤을 때 수렴을 한다면 세 번째로 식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정리를 해볼게요. 첫 번째는 치환을 해주는 거예요. 씨엔으로 치환해주면 씨엔 limit 값은 팔로 가죠. 그래서 요식 하나. 자, 두 번째는 어, 우리가 이제 에이엔분의 비엔이 뭔가 수렴할 것 같다는 추측을 했었죠. 추측. 이거를 하기 위해서 요 식을 정리를 해주실 건데 에이엔분의 비엔을 만들기 위해서 다 분모에 이렇게 에이엔, 에이엔 씌워줄게요. 그랬을 때 이렇게 되고 여기다 limit를 씌워줄게요. 다 limit 다 n으로 가는 limit예요. 생략할게요. n은. 이렇게 됐을 때 요 값은 어디로 가요? 요 값은 씨엔이 팔이니까 영으로 가겠죠. 요 값은 영으로 가고 요 값은 이로 갈 거고 요 값은 그러면은 이가 되겠죠. 그래서 두 번째 식은 이렇게 에이엔분의 비엔이 이로 간다는 식이 나왔습니다. 아, 됐어. 그럼 이제 세 번째 식을 식 정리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해주시면은 요 식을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통분을 먼저 하고 요 식이 지금 씨엔인데 팔이죠. 그래서 요거는 팔이라고 될 거고 나머지는 지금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에이엔분의 비엔인데 여기 에이엔분의 비엔이 없으니까 다 여기 밑에 에이엔 제곱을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밑에도 에이엔분의 비엔이 되고 여기도 다 에이엔분의 비엔 관련된 식이 될 거예요. 정리해 볼게요. 자, 에이엔분의 비엔이 이였으니까 이거 다 이로 가시죠. 이의 제곱 이 정리해 보시면 이렇게 도출이 됩니다.